뭐하니? 밖에서 빵빵 거리고 난리 났다.
석표 씨 벌써 왔어요?
그런가 봐.
왜요?
석표랑 아니다. 내가 여기서 버티려면 참아야지.
뭔데요?
석표랑 잘해보라고. 나도 재벌 조카 사이 덕 좀 보자. 뭐해? 빨리 나와.
석표 씨는요?
아, 대표님 주총 때문에 급한 일이 생겨서요. 그 기린조 씨 직접 모시고 오라고 해서 이렇게 왔는데 너무 티내신다?
아, <laughs> 아니에요. 나쁜 일 아니죠, 석표 씨요?
네, 뭐 주총 앞두고 흔히 있는 일이에요. 자, 그럼 타시죠, 기린조 씨.
고마워요, 이 비서님.